이천이십육 년 일월 당신의 아파트값은 안녕하십니까? 혹시 아직도 부동산 불패라는 낡은 주문을 외우며 언젠가 내 집값이 이천이십일 년 고점으로 돌아갈 거라 믿고 계십니까? 죄송하지만 그 믿음이 당신의 노후를 가장 비참한 지옥으로 이끄는 지름길일지도 모릅니다. OECD 노인 빈곤율 일 위, 노인 열 명 중 네 명이 빈곤선 아래로 추락하는 나라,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육십오 세 이상 파산 신청자가 이십 대 청년보다 빠르게 늘어나고 있는 지금, 당신은 자신이 안전한 중산층이라고 확신하십니까? 오늘 저는 듣기 좋은 위로 따위는 하지 않겠습니다. 대신 잔인할 정도로 정확한 노후 계급도 오 단계를 통해 당신의 진짜 위치를 찍어드리겠습니다. 준비되셨습니까? 시작합니다. 먼저 인정해야 할 불편한 진실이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자산의 배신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정부와 한국은행은 물가 상승률이 이 퍼센트대로 잡혔다고 발표했습니다. 숫자만 보면 안정된 것 같죠? 과연 그럴까요? 마트에 가서 사과 한 알, 시금치 한 단 집어보셨습니까? 관리비 고지서를 받아보셨습니까? 공식 물가는 이 퍼센트 올랐지만 내 주머니 속 현금의 실질 구매력은 십 퍼센트 이상 녹아내렸습니다. 이게 바로 조용한 파산입니다. 열심히 일해서 은행에 예금하고 이자 받아 생활하겠다는 오공육공 세대의 소박한 꿈은 이미 박살난 지 오래입니다. 왜냐고요? 예금 이자가 물가 상승 속도를 따라잡지 못하는 실질금리 마이너스 시대가 굳어졌기 때문입니다. 더 무서운 건 따로 있습니다. 바로 백삼십조 원에 달하는 부동산 PF 대출이라는 시한폭탄입니다. 정부가 온갖 정책으로 막고 있지만 브리지론 연체율이 십칠 퍼센트를 넘나들고 토지담보 피에프는 삼십 퍼센트가 터져나가는 게 이천이십오 년의 현실입니다. 건설사가 무너지면 하청업체가 무너지고 그 여파는 결국 당신이 살고 있는 아파트 시장으로 덮쳐옵니다. 지금 부동산 시장은 살얼음판 위에 지은 성과 같습니다. 그런데도 전 재산의 팔십 퍼센트를 아파트 한 채에 깔고 앉아 나는 부자다라고 착각하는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이건 투자가 아니라 내 노후를 담보로 한 거대한 도박입니다. 자, 그럼 이제 냉정하게 계급장을 떼고 확인해 봅시다. 오공육공 노후 생존 계급도 가장 밑바닥인 오 등급 파산 위험군부터 시작합니다. 이 단계에 계신 분들의 특징은 단순합니다. 노후 준비의 전부가 국민연금과 자식입니다. 현금 흐름 없습니다. 모아둔 목돈, 자식 결혼시키고 사업 자금 대주느라 다 털어먹었습니다.
나라가 어떻게든 해주겠지. 자식이 설마 나를 버리겠어? 라는 막연한 기대로 하루하루를 버팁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이천이십육 년의 대한민국은 각자 도생의 사회입니다. 국민연금 수령액은 쥐꼬리만 하고 물가는 그보다 빨리 뜁니다. 이 단계는 사실상 경제적 식물인간 상태나 다름없습니다. 혹시 뜨끔하셨습니까? 아직 안심하기엔 이릅니다. 오 등급보다 더 위험할 수도 있는 계층, 바로 사 등급 하우스 푸어입니다. 대한민국 오공육공 세대 중 가장 많은 분이 여기에 속합니다. 겉보기엔 번듯한 삼십 평대 아파트에 살고 남들 보기에 부족함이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속은 썩어 들어가고 있습니다. 십억짜리 집에 살지만 당장 쓸 현금 백만 원이 없어서 쩔쩔맵니다. 대출이자는 숨만 쉬어도 통장에서 빠져나가고 은퇴 후 소득은 끊겼는데 건강보험료와 재산세 폭탄은 매년 날아옵니다. 이게 사는 겁니까? 아니면 집에 갇힌 겁니까? 집값이 오를 땐 그나마 위로가 됐지만 거래가 끊기고 호가가 떨어지는 순간 당신의 자산은 신기루처럼 사라집니다. 많은 분이 항변합니다. 그래도 집값은 결국 우상향 아닙니까? 정말 그럴까요? 일본의 잃어버린 삼십 년을 보십시오. 인구는 줄고 노인은 늘어나는 나라에서 누가 그 비싼 집을 받아줍니까? 지금의 이천삼십 세대는 당신의 집을 사줄 돈도 의지도 없습니다. 영끌해서 집을 산 그들도 고금리의 비명을 지르고 있습니다. 사 등급에 머물고 계신다면 당신은 자산을 가진 게 아니라 거대한 짐을 지고 있는 겁니다. 집을 줄이거나 주택연금이라도 신청해서 현금을 만들지 않으면 깔고 앉은 돈 때문에 굶어 죽는다는 말이 농담이 아닌 현실이 될 것입니다. 이제 허리를 펴고 중간 단계인 삼 등급 현금 사수형으로 올라가 봅시다. 이분들은 그나마 낫습니다. 빚이 없고 은행에 예금 삼억에서 오억 정도는 꽂혀 있습니다. 나는 안전하다. 꼬박꼬박 이자 나오니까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지금부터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인플레이션은 현금의 천적입니다. 짜장면 값이 오천 원에서 일만 원이 되는 동안 당신의 오억 원은 그대로 오억 원입니다. 구매력이 반토막 났다는 뜻입니다. 현금만 쥐고 있는 건 불타는 집 안에서 얼음을 끌어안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녹아 없어지는 걸 보고만 계실 겁니까? 여기서부터는 진짜 생존의 영역입니다. 상위 이십 퍼센트로 진입하는 이 등급 흐름 투자형입니다. 이분들은 다릅니다. 원화만 고집하지 않습니다. 대한민국 경제가 흔들릴 때마다 춤을 추는 환율의 무서움을 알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말 원달러 환율이 천삼백 원을 뚫고 올라갈 때 공포에 떨었습니까? 아니면 환호했습니까? 이 등급은 자산의 이십 퍼센트 이상을 달러나 금 같은 안전자산으로 분산해 둡니다. 한국 돈의 가치가 떨어질 때 달러 자산이 올라주면서 전체 자산을 방어하는 헤지 개념을 이해하고 실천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에게 경제 위기는 공포가 아니라 기회입니다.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진정한 이 등급이 되려면 현금 흐름을 만들어야 합니다. 단순히 시세 차익을 노리는 게 아니라 숨만 쉬어도 통장에 돈이 꽂히는 시스템을 구축한 사람들입니다. 미국의 배당 성장주, 리츠, 채권 이자 등 매달 꼬박꼬박 달러로 들어오는 월급. 은퇴했지만 당신의 자산은 미국 기업들처럼 이십사 시간 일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자본소득입니다. 내가 일하지 않아도 내 돈이 나를 먹여 살리는 단계. 여기까지 와야 비로소 노후 파산의 공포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최상위 일 퍼센트, 일 등급, 위기, 베팅형은 대체 어떤 사람들일까요? 이들은 단순히 지키는 것을 넘어 위기를 이용해 부를 증폭시킵니다. 남들이 공포에 질려 투매할 때 미리 확보해둔 막대한 달러 현금으로 우량 자산을 헐값에 쓸어 담습니다. 아이엠에프 때 강남 빌딩을 줍던 사람들, 금융위기 때 미국 주식을 쓸어 담던 사람들이 바로 이들입니다. 그들은 경제 사이클을 읽고 대중과 반대로 움직일 수 있는 담력과 실력을 갖췄습니다. 오공육공 세대가 지금 당장 일 등급이 되기는 어렵겠지만 적어도 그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는 주시해야 합니다. 그들의 움직임 속에 돈의 흐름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 당신은 지금 몇 등급에 서 있습니까? 혹시 사 등급 하우스 푸어이면서 마음만은 일 등급이라고 착각하고 계신 건 아닙니까? 현실을 직시하는 것이 생존의 첫걸음입니다. 지금 대한민국 경제는 스태그플레이션의 초입에 서 있습니다. 경기는 침체하는데 물가는 오르는 최악의 상황. 가계부채는 지디피의 구십 퍼센트를 넘어 임계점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지난 십 년간 가계부채 비율이 삼 퍼센트포인트 넘게 폭증했습니다. 빚으로 쌓아올린 모래성이 무너지기 시작하면 준비되지 않은 자들은 휩쓸려 떠내려갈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주의해야 할 것은 금리 인하의 함정입니다. 언론에서는 금리가 내리면 부동산이 다시 폭등할 것처럼 떠들어댑니다. 속지 마십시오. 금리를 내린다는 건 경기가 그만큼 박살났다는 신호입니다. 사람들이 돈이 없어서 소비를 줄이고 기업이 투자를 안 하니 억지로 돈을 푸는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빚을 내서 집을 산다? 불난 집에 기름을 붓는 격입니다.
지금은 공격할 때가 아니라 방어벽을 높이 쌓고 태풍이 지나가기를 기다려야 할 때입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무엇을 해야 할까요? 사 등급, 오 등급에 계신 분들에게 제안합니다. 첫째, 구조조정을 단행하십시오. 자식에게 들어가는 돈부터 끊으십시오. 냉정하게 들리겠지만 그게 당신과 자식 모두 사는 길입니다. 당신이 노후 빈곤층으로 전락하면 자식에게는 더 큰 짐이 됩니다. 둘째, 부동산 비중을 줄이십시오. 집이 전 재산인 분들은 주택연금을 적극 활용하거나 덩치를 줄여서 현금을 확보해야 합니다. 집은 깔고 앉아 죽는 무덤이 아니라 당신을 먹여 살릴 도구여야 합니다. 셋째, 지금 당장 달러 통장을 만드십시오. 돈이 없다고요? 단돈 십만 원이라도 좋습니다. 매달 여유 자금이 생길 때마다 원화를 달러로 바꿔두십시오. 이것은 단순한 환테크가 아닙니다. 대한민국이라는 배가 흔들릴 때 입을 수 있는 유일한 구명조끼를 사는 겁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 원화 가치가 어떻게 됐는지 기억하십니까? 역사는 반복됩니다. 그리고 위기는 예고 없이 찾아옵니다. 그때 가서 달러 좀 사둘 걸 후회해도 늦습니다. 넷째, 공부하십시오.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진짜 늦은 겁니다. 하지만 지금이라도 시작하지 않으면 영원히 기회는 없습니다. 유튜브 보며 낄낄거릴 시간에 금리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환율이 왜 오르는지, 세계돈의 흐름이 어디로 가는지 공부해야 합니다. 금융 문맹은 질병입니다. 특히 은퇴를 앞둔 오봉영추심에게 금융 지식은 내 자산을 지키는 무기이자 방패입니다. 남의 말만 믿고 투자했다가 피눈물 흘리는 사람을 수없이 봤습니다. 내 돈은 내가 지켜야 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 경제는 두 가지 갈림길 앞에 서 있습니다. 긍정적인 시나리오는 반도체 경기가 살아나고 수출이 회복되면서 연착륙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최악의 시나리오는 부동산 PF 부실이 터지고 가계 부채 폭탄이 연쇄적으로 폭발하면서 제이의 아이엠에프급 충격이 오는 것입니다. 불행히도 현재의 지표들은 후자를 경고하고 있습니다. 환율은 여전히 불안하고 내수는 꽁꽁 얼어붙었습니다. 우리는 최악을 대비해야 합니다. 그래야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이것만은 꼭 기억하십시오. 부의 이동은 위기 때 일어납니다. 평온할 때는 계층 이동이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판이 흔들릴 때 준비된 자에게는 사다리가 내려옵니다.
지금 당신이 사 등급, 오 등급이라 해도 절망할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부터라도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현금을 확보하고 달러와 우량 자산으로 포트폴리오를 옮겨 타십시오. 작은 실천들이 모여 당신의 노후를 바꿀 거대한 방공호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십 년 뒤 모습은 오늘 당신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폐지를 줍는 노인이 될 것인가? 아니면 여유롭게 여행을 다니며 노후를 즐기는 자산가가 될 것인가? 그 갈림길이 바로 지금 이천이십육 년의 문턱입니다. 정부도 은행도 자식도 당신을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오직 당신만이 당신의 구원자입니다. 냉혹한 현실을 인정하고 지금 당장 움직이십시오. 엘리베이터는 고장 났습니다. 계단으로라도 기어 올라가야 합니다. 저희 채널은 앞으로도 여러분이 이 험난한 경제 전쟁터에서 살아남을 수 있도록 가장 날카롭고 실전적인 무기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환율, 금리, 부동산 시장의 미세한 균열까지 놓치지 않고 분석해서 떠먹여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그저 꼭꼭 씹어 소화만 시키십시오. 혼자 가면 불안하지만 함께 가면 길이 됩니다. 저희가 여러분의 든든한 나침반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은 몇 등급에 속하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전략으로 살아남을 것인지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여러분의 생생한 현실과 다짐이 다른 분들에게도 큰 용기가 될 것입니다. 오공육공 세대의 위대한 생존 본능을 믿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일억 원으로 시작하는 달러 배당 투자의 구체적인 로드맵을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부를 지키는 첫 번째 투자입니다. 지금까지 부의 방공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